Selamat pagi, nama saya Jay, saya dari Korea. 어, 지금은 스마랑으로 출발을 하려고 합니다. 음, bandara 수라바야 주안다 공항에 가서 아침 여덟 시 비행기 naik pesawat 비행기를 타고 pergi ke 스마랑으로 갑니다. 어, 한번 빡주와 함께 갈 건데요. <laughs> 그러면 가시죠. 와, 천만 다행입니다, 여러분. 어, 제가 여덟 시, 오전 여덟 시 비행기인데 차가 하도 막혀가지고 어, 삼십 분 전에 공항에 도착을 했어요. 오전 일곱 시 반에. 와, 그래서 못할 줄 알았는데 다행히, 다행히 비행기가 delay가 됐습니다. 두 시간이나. 아, 덕분에 여유롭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럴 때는 delay가 좋기도 하네요. 우, Umurnya berapa? Umur berapa?
Empat. Four.
Empat, four. <laughs> 비행기가, 비행기가 delay 됐는데 delay 됐더니 맛있는 음식도 줬습니다. 뭐 아침을 안 먹고 왔는데 다행히 어, 음식을 줘서 맛있게 먹었네요. 어, 꼬만이 이거 줬어요. 젤리. 꼬만 젤리 줘서 저도 선물을, 선물을 주려고요. 짠. 야, 있니? 물물 교환했습니다. 물물 교환. <laughs> 어, 오늘 원래 아침 여덟 시 비행기였는데 두 시간이 어, 연기가 됐었어요. 근데 또 한 시간 반이 더 연기가 돼서 결국 여덟 시에 타기로 했던 비행기가 오전 열한 시 반에 타게 됐습니다. 기다리는 동안 책도 읽고 영상 편집도 해야겠어요. 와, 정말 비행기 정말 작네요. 제가 저번에 루앙프라방 갔을 때 그때 비행기와 거의 비슷한데요. 라오스 비행기랑. 비행기에서 문이 열리면 그게 계단이 되는 우리나라 G버스와 비슷한 크기의 비행기입니다. 와, 역시나 프로펠러 달려있고요. 정말 작네요.
디 십. 아, 디 sepuluh.
Oh, sepuluh.
야, terima kasih.
Nomornya di sana ya.
스마랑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햇빛이 더 뜨겁네요. 날씨가 굉장히 좋아요. 은리가 기다리고 있을 텐데요. 은리는 살라티가에서 아침 아홉 시에 출발했다고 해요. 아주 오래 기다렸을 것 같은데 미안하네요. 그럼 은리를 보러 가시죠.
I'm a foolish, fragile spark.
아, 은리. 여러분, 은리입니다. 은리. <laughs> 은리는 영상에 자막을 달아주는 친구고요. 그럼 갑시다. 지금은 점심 makan siang, makan siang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덥다 그래서 제가 선풍기를 설치해줬어요. 선풍기. 선풍기가 뭐야?
Hmm, kipas angin.
Kipas angin. Kipas angin. Ini kipas angin. 구. Kipa, kipas angin.
Darkness I will meet.
도착하자마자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은리가 추천을 해준 곳이에요.
They will all agree that I'm a suffocate. Go now quietly,
어, 인도네시아 와서 처음으로 박수를 먹습니다. 제가 이티에스에 있을 때 박수를 정말 자주 먹었었는데 맛있게 먹겠습니다.
where all my layers can become reeds. All my limbs.
여러분, 밥을 먹고 처음 온 곳이 바로 라왕새우입니다. 라왕새우는 천 개의 문이 있다라는 뜻이에요. 라왕이 문이라는 뜻이고 세우가 seribu, 천 개라는 뜻이에요. 다 은리가 알려준 거예요. 은리가 알려줬는데 제가 아는 척을 하는 겁니다. 와, 되게 예뻐요. 문이 정말 많아요, 건물에. 바람은 잘 통하겠네요. Angin. 예, 스테인레스가 있어요. 정말 아름다워요. 유럽 갔을 때 그 느낌이 좀 드네요. 네덜란드는 안 가봤지만 아름답습니다.
I'm sorry if I smothered you. I'm sorry if I smothered Yeah. I sometimes wish I'd stayed inside. Mama, that
Hai, apa kabar? Nama saya Jay, saya dari Korea.
Hai.
어, Kalian, kalian? Kalian, kalian, kalian dari Semarang.
No. No.
Dari mana?
Blora. Blora.
Oh, Lora.
Ayo foto.
Ayo, ayo foto. 어, dari mana? Dari mana?
Blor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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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로라.
Iya.
블로라에서 온 친구들을 만났습니다, 여러분.
Namanya?
유튜브.
Yes.
Bisa subscribe.
Oke.
<laughs> 어?
Channelnya apa? Channel.
채널?
Nama, nama.
Nama heejaepark.
Apa?
아, 아, 라왕새우를 다 보고 이제 꼬딸라마를 갈 거예요. 꼬딸라마에 왔습니다. 꼬딸라마는 구시가지라는 뜻이에요. 뒤에 보이는 이 교회도 교회예요. Gereja. 네덜란드식 양 어, 그런 건물인 것 같아요.
I will meet my creators, and they will all agree that I'm a suffocator. Go now quietly, for my bones have found a place to lie down.
꼬딸라마를 돌아다니고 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큰 것 같진 않아요. 너무 더워요, 지금은. Panas banget. 많이는 못 돌아다니겠고 드론을 한번 띄워서 드론 보고 더운데 좀 고생을 하라고 해야겠어요. 그러면 드론으로 보시죠.
I'm sorry if I smothered you. I'm sorry if I smothered you. I sometimes wish I'd stayed inside. Mama, that never to come out.
That we're meant to be.